욕망이라는 장애물. 바람이나 욕망의 작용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이들은 주로 어떤 환상을 가지고 있다. 원하는 바를 얻으려면 그것을 욕망하는 수밖에 없다. 욕망을 놓아버리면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 반대가 진실이다. 욕망, 특히 갈망 같은 강한 욕망은 원하는 것을 얻는데 장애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 이유가 무엇일까? 사실 삶에 어떤 일이 생기려면 먼저 선택을 해야 한다. 벌어진 일은 의도가 낳은 결과다. 즉, 그렇게 되기로 결정한 것이 먼저다. 삶에서 생긴 일은 욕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긴 것이다. 어떤 것을 욕망하면 사실 그것을 이루거나 얻는 데 장애가 되기 때문이다. 무언가를 욕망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내게 없음을 뜻하기 때문이다. 즉, 어떤 것을 욕망한다고 말하는 것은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다. 그것이 내 것이 아니라고 말하면 나와 내가 원하는 것 사이에 마음의 거리가 생긴다. 이 거리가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장애물이 된다. 자신을 완전히 항복하자마자 불가능한 일이 가능해진다. 무엇을 원하면 그것을 받는 데 방해가 되며 그것을 얻지 못할까 두려움이 생기기 때문이다. 욕망의 에너지는 원하는 것을 바라기만 하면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본질적으로 부인한다. 이는 세상에서 주입받은 프로그램에 젖어있는 관점과는 다른 목표 성취 관점이다. 우리가 야망이나 성공과 연관해 으레 상상하는 것은 노고나 청교도 윤리의 전통 미덕이다. 자기 희생도 마다 않고 금욕하고 엄청난 수고와 노력을 퍼붓고 쉴 새 없이 죽어라 일하고 허리띠를 졸라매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덤벼들고 엄숙한 자세로 힘들게 일하는 모습이다. 낮은 의식 상태에서 목표를 몹시 힘들게 성취하는 길과 욕망을 인정하고 놓아버려 한결 자유로운 높은 의식 상태의 길을 비교해보자. 한결 자유로운 상태에서는 선택한 것이 수월하게 현실로 나타난다. 욕망의 감정을 항복하고 대신에 목표를 선택해 사랑스럽게 마음속에 그리고 그것이 이미 내 것임을 보고 있으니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놓아둔다. 왜 그것이 내 것일까? 낮은 의식 상태에서 우주는 부정적이고 거부하고 좌절을 주고 마다하는 것으로 보인다. 우주는 모질고 인색한 부모 같다. 높은 의식 상태에서는 우주를 다르게 경험한다. 이제 우주는 잘 주고 다정하고 무조건 찬성하는 부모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전부 갖게 해주고 싶어하기 때문에 청하기만 하면 그것은 내 것이다. 이런 상태는 맥락을 새롭게 창조한다. 우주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한다.